지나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대열 외선에서 이 번 김범중 선수가 움직이며 선두로 나섰습니다. 서서히 대열 풀어가는 일곱 명의 선수들입니다. 선두에 있는 이 번 김범중 선수가 그대로 속도 올려내며 선두 주도권을 잡아낼지, 바깥쪽으로 빠져나올 준비를 하는 일 번 엄지웅 선수입니다. 하지만 이 번 김범중 선수가 속도 올려냈고 바깥쪽 크게 돌아 나오는 칠 번 고재준 선수입니다. 칠 번 고재준, 칠 번 고재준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, 뒤쪽으로 마크 육 번 허남열, 이어서 일 번 엄지용 선수입니다. 칠 번, 육 번, 일 번, 칠 번, 육 번, 일 번, 삼 코너 지나 사 코너 향해 갑니다. 칠 번 고재준 선수가 마지막까지 선두 지켜낼지, 바깥쪽 추입 노리는 육 번 허남열, 육 번, 일 번, 육 번, 일 번, 칠 번. 육 번, 일 번, 칠 번 선수 순으로 결승선 통과한 광명 제일 경주였습니다. 마지막 날카로운 추입 승부로 육 번 허남열 선수가 제일 경주 우승 세 번째가 됐고 선두 다시 사 번 김로운 선수입니다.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나자마자 육 번 최봉기 선수가 선두로 나섰습니다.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는데요. 외선으로 삼 번 여동환 선수가 속도 올려내고 있습니다. 삼 번 여동환 선수가 선두에서 그대로 한 바퀴 승부까지 나설지. 삼 번 여동환 선수 노련한 기량과 힘있는 승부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. 외선으로 크게 돌아 나오는 사 번 김로운, 사 번 김로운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, 뒤쪽으로 바짝 마크 이 번 송정욱, 이어서 삼 번 여동환 선수가 거리를 좁혀냅니다. 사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 뒤쪽으로 삼 번 여동환 선수까지 삼 코너 지나 사 코너 향해 갑니다. 사 번 김로운 바깥쪽으로 추입 노리는 이 번 송정욱, 사 번, 이 번, 이 번, 사 번, 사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이 번, 사 번, 사 번, 이 번, 사 번, 삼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한 광명제 이경주였습니다. 이 번 송정욱 선수가 추입 승부에 성공을 했을. 이번 회차 경륜 왕중왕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첫째 날 금요경주 예선전에서 어떤 선수가 승부수를 잘 가져갈지, 선두에 삼 번 박종렬 선수가 있고 뒤쪽에 있던 이 번 최근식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. 타종선 향해 가는 일곱 명의 선수들. 대열 세 번째 있던 사 번 송현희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졌습니다. 사 번 송현희, 사 번 송현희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, 바깥쪽에서 기습 젖히며 일 번 남승우 선수가 선두 주도권을 잡았습니다. 일 번 남승우, 일 번 남승우 선수의 선행, 뒤쪽으로 마크 사 번 송현희, 이어서 이 번 최근식 선수입니다. 바깥쪽에서 버티는 칠 번 이승현 선수까지 일 번, 사 번, 칠 번, 이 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. 바깥쪽 추입 노리며 빠져나오는 사 번 송현희, 사 번, 일 번, 이 번.
사 번, 일 번, 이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고 성 선수가 움직였습니다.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나자마자 칠 번 임대성 선수가 선두로 나섰습니다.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벌써부터 몸싸움을 펼치고 있는 일곱 명의 선수들. 삼 번 현지훈 선수가 먼저 선두로 나섰습니다. 삼 번 현지훈, 뒤쪽으로 기량 만만치 않은 이 번 김현 선수가 따라가고 삼 번 현지훈 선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, 뒤쪽으로 마크 이 번 김현 이어서 칠 번 임대성, 안쪽으로 사 번 김현호 선수입니다. 삼 번, 이 번 바깥쪽에서 젖히는 칠 번 임대성, 안쪽으로 탄력받는 이 번 김현, 이 번 김현 선수의 폭발적인 기량 사 코너 지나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이 번 김현, 바깥쪽 사 번 김현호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사 번, 칠 번. 이 번, 사 번 선수가 마지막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지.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나자마자 빠르게 육 번 최부건 선수가 선두로 나섰고 뒤쪽에 일 번 주병환 선수가 있습니다. 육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, 칠 번, 삼 번, 오 번 선수의 한판 승부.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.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제오 경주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. 타종선 지나며 아직까지 육 번 최부건 선수가 선두에 있습니다. 사 코너 지나 바깥쪽으로 이 번 박찬수 선수가 나섰습니다. 기습 치고 나서는 이 번 박찬수, 이 번 박찬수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. 뒤쪽으로 마크 꿰차는 칠 번 강영무 이어서 사 번 손성진, 안쪽으로 육 번 최부건 선수, 이 번 칠 번, 이 번 칠 번 사 번 육 번, 이 번 칠 번 사 번 육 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이 번 박찬수 바깥쪽 칠 번 강영무, 칠 번 사 번 이 번. 칠 번, 사 번, 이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고 칠 번 강형묵 선수가 막판 추입 승부로 우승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